오늘 살펴볼 매물은 현존하는 아반떼 중 가장 인기가 좋았던 아반떼 AD 1.6 GDi 밸류 플러스 모델입니다. 해당 매물의 가격은 770만원으로 엄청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주행거리는 14만 5,656km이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한 매물입니다. 우측 리어 휀더 단순 교환 외에는 수리 이력도 없으며 사고 이력 또한 없습니다. 동일 연식 매물을 살펴보면 최고 1,450만원, 최저 630만원이라는 가격대를 형성하는데 최저가 매물을 살펴보면 사고 이력도 있고 보험 이력만 봐도 대략 700만원 이상이 들어간 매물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만 킬로미터로 비슷하나 사고 이력 유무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옵션을 살펴보면 출고 당시 25만원 상당의 고급 인조가죽 시트가 장착됐습니다. 그리고 후방 주차 감지 센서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장착돼 후진 시 안전을 책임집니다. 적은 옵션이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나 주행거리 대비 사고 이력도 없으며 가격도 저렴하여 메리트가 큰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매물의 주행거리는 14만 5,656km이며 가격은 770만원입니다.